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남 창녕에 있는 화왕산에 왔습니다. 와, 진짜 나 진짜 예쁘다. 얼마 만에 여섯 시 사십칠 분. 오늘은 대구로 갑니다. 아, 아니 창녕으로 갑니다. 주차장. 안녕하세요. 윤또산입니다. 요즘 계속 제가 단체 산행을 많이 해가지고 오늘은 작년에 꽃산행 때 못 와본 진달래 맛집 창녕 화왕산에 왔습니다. 화왕산을 제가 작년에 최단 코스로 다녀왔는데요. 오늘은 정상 따로 안 들리고 진달래 꽃밭으로 가는 코스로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게. 여기가 어디서 관리하는지 모르겠지만 창녕군이 관리한 주차장이 또 있고, 여기 반대편은 오동나무집 식당 같고, 아, 여기가 안내판이 송이버섯 공원이라고 돼 있어요. 어머어머, 여기 송이네. 어, 캐릭터, <laughs> 캐, 캐릭터가 송이네. 아, 여기가 지금 송이버섯 공원이라고 돼 있고 주차장이 또 작게 또 있어요. 화왕산은 원래 제가 작년에 왔던 자하곡 매표소 코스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암릉 타고 싶으신 분들이나 최단 코스로 오시는 분들이고, 오늘은 옥천 매표소에서 시작하는 거, 요거는 진달래 꽃밭을 볼 수 있어요. 오늘은 현위치 옥천 매표소에서 옥천 일 등산로로 올라서 옥천 삼거리에서 허준 세트장, 진달래 군락지, 동문까지 갔다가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여기 올라오니까 옥천사지 팻말 건너편에 또 주차장이 있어요. 여기가 더 위인 것 같습니다. 숲속에 시원하네. 이게 산성교? 산성교. 이제 산성교 지나서 어, 좌측 일 등산로 쪽으로 왔고 이제 임도길 숲길입니다. 그늘이 져서 그렇게 덥진 않아요.
재활용품을 쓰지 않는 카페. 그네 같은데? 지금 주차장에서 이십오 분 왔는데 이제 일 등산로라고 돼 있고 여기서 정상까지는 사 점 육 킬로미터래요. 아, 표가 나왔는데 오늘은 이미 제가 지난번에 정상 갔다 와가지고 정상 안 들리고 동문까지만 갔다 올 거라서 사 점 육 킬로미터까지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주차장에서 숲속의 카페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라 그랬고 그 중간에 그 숲속의 카페 오백 미터 남은 지점부터는 차량 통제돼가지고 계속 임도길, 지금도 계속 임도길 가고 있어요. 아, 언덕이 살짝 있고 근데 다행히 숲이 좀 우거져서 해를 직, 직방으로 받지 않아가지고 생각보다는 시원하게 갈 수 있어요. 너무 예쁘다. 와. 와. 사방댐, 사방댐이네, 사방댐. 여름에는 꼭 얼음물을 준비해서 다니셔야 되고 목이 안 마르고 안 더워도 이십 분에 한 번씩 드세요. 음. 이게 얼음만 가져오면 더 오래 가니까 마실 때 물 리필해서 먹으면 더 좋아요. 됐어. 여기 올라가는데 이제 벌써 더워가지고 그런가? 완전 초록초록해가지고 너무 예쁘고 옆에 계속 계곡물이 흐르면서 엄청 그 바람이 시원해요. 그 계곡물 옆에 지나갈 때. 좀 아스팔트라서 좀 지루하고 보는 맛은 없긴 한데 그래도 계곡이 있어요. 옥천 일 등산로에 일 다시 삼이고 정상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대요. 매표소에는 벌써 이 점 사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여기서 정상 가는 건 꽤 머네. 아, 바람 너무 좋아. 와, 계곡 바람 진짜 시원해. 여기서 자전거 타고. 우와. 이제 육십팔 분 일야봉 산장이라고 합니다. 오, 아이스크림 판다는데? 와, 아이스크림도 팔고 막걸리도 팔고 짱 좋네.
이제 칠십삼 분쯤 됐고 갈림길 청간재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칠십사 분쯤 왔는데 아, 청간재에 도착했고 여기서 좌측으로 빠지면은 진달래군락지 허준 세트장 가는 길입니다. 아, 힘들어. 여기서 이쪽으로 만룡사랑 일 등산로랑 삼거리 나오면은 왼쪽으로 한 정상 방향으로 이 점 이 킬로미터 방향으로 갑니다. 뭔가 산길은 아니고 자갈길 느낌? 화왕산 방향으로 가는 곳에 진입을 했어요. 와, 마지막 언덕 팔십칠 분 왔고, 와, 미쳤다. 와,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나 비슬산보다 훨씬 예쁠 것 같은데? 어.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여기 왜 오라는지 알겠다. 와. 이제 한 시간 삼십 분 걸려가지고 이렇게 진달래 군락지 도착했어요.
You said that you've been hurt one too many times before.
여기 진짜 빽빽하고 진짜 지금 만개예요.
Ended up staring in the bathroom mirror, crying on your bedroom floor.
너무 예쁘다. 와.
Baby, you can take my word, you haven't gotta hurt no more. Things about to get much better. I wanna make this forever. I wanna make this forever.
데크네. 와. 여기가, 여기가 예쁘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남 창녕에 있는 화왕산에 왔습니다. 쏘빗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는 서라운드 프리미엄 음질에 일 회 충전으로 약 이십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서 야외 활동에 딱인데요. 여기 지금 이렇게 전원을 누른 다음에 보면 여기 블루투스 잡을 때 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음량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고리가 달려 있어가지고 가방에 걸 수 있어요.
아까 한 시간 반 걸려가지고 이제 허준 세트장에 왔고 그쪽에서 이제 꽃동산 쪽으로 이 군락지 쪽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 들어와서 올라가면은 위에 정자가 있거든요. 저기 정자에서 내려다보는 게 진짜 예뻐요. 와, 허준 세트장. 쫙. 여기 허준 드라마 세트장에서 현위치에서 뒤편이 전부 다 화왕산 진달래 군락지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아까 왔던 길, 그 다음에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화왕산 정상으로 가는 길. 이 길랑 그다음에 또 배불러. 아, 그래? 네, 한 시 십 분이고 꽃 보고 점심도 꽃 보면서 먹고 원점회귀에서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꽃이 완전 만개 절정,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꽃 제대로 즐기고 이번 주에 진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사실 이번 주가 네 번, 오늘이 자, 지금 성본날이 있어서 수요일도 갔고 금, 토, 일, 오늘이 주 일 주 사 산째인데 너무 힘들어서 올까 말까 진짜 고민했는데 아, 꽃이 동시다발적으로 막 윗지방 아랫지방 동시에 펴버리니까 이게 막 너무 그 한 주에 그 절정, 꽃 절정이 몰빵이 돼가지고 왔는데 너무 오길 잘했어요. 너무너무 예쁘고 몸이 힘, 올라올 때 좀 힘들었지만 꽃 보니까 완전 힐링 제대로 되는 그런 산행이었습니다. 그럼 내려가는 길은 원점 회귀니까 그대로 가서 도착해서 또 켜볼게요. 하산은 오십칠 분 걸려서 다시 처음 맨 밑에 주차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등산 두 시간 삼십 분 하고 어, 화왕산 진달래 군락지에서 진달래 보고 점심 먹고 하산은 오십칠 분, 약 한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다시 하산 완료했습니다. 오늘은 정상은 거치지 않는 코스였고 그 진달래 군락지만 보고 오는 코스였는데 저는 이미 정상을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만 오니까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꽃 너무너무 예뻐서 완전 강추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